네, 안녕하세요. 드러머 박규혁입니다. 자, 이번 시간 같이 분석해 볼 곡은 꽃들도라는 노래입니다. 너무 좋은 노래여서 각 교회에서 이제 뭐 예배 콘티로도 많이 부르시는 것 같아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해서 제가 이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바로 보시겠습니다. 우선 전과 마찬가지로 이제 리듬하고 fill-in으로 이제 나눠서 한번 분석을 해볼 텐데, 우선 리듬 먼저 보시면 <clears throat> 파트를 먼저 나누겠습니다. Intro A, B, 다시 interlude 짧게 나오고요. 그 다음 다시 2절 A, B, 이제 기타 솔로 interlude 8마디 나오고, 그 다음에 B, 다시 B인데 여기 B는 이제 드럼 쭉 빠졌다가 그 다음에 마지막 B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악기 쭉 빠지고 이렇게 부르는데, 이 노래에서 가장 핵심적으로 봐야 될 것은 느낌. 자, 이 노래가 어떤 느낌을 주냐? 일단 발라드 템포잖아요. 느린 곡인데 약하지 않아요. 처음부터. 이미 인트로부터 1, 2, 3, 따다 따 따 빰 빰 강력하게 나간단 말이에요. 인트로부터 세게 나가지고 그 다음 A에서 물론 정리가 되지만 아시다시피 A에서 보통 발라드는 안 치잖아요. 1절 A에서 안 치던지 쳐봤자 이제 rimshot으로 치던지 하는데 그렇게 치지 않고 바로 그냥 스네어를 칩니다. 그런 의미로 볼 때, 그런 이제 패턴으로 볼 때 이 노래는 발라드지만 처음부터 이렇게 좀 에너지 있게 쳐줘야 된다. 이것을 제일 염두에 두고 이 곡을 시작하거나 접근하시는 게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인트로 리듬부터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. 네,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. 하이햇 오픈한 거 말고는 킥 패턴이 어렵진 않은데, 중요한 거는 꽃들도라는 노래 그 드럼 패턴이 A를 제외한 나머지 파트는 다 두 마디 형식으로 리듬이 이렇게 진행이 돼요. 두 마디가 묶여서 한 패턴으로 진행이 된다 생각하시면 돼요. A를 빼고. 자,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이번엔 하이햇 닫고 킥 패턴 잘 유의해서 들어보세요.
네, 이게 인트로 리듬입니다. Intro는 hi-hat 열고 치시는 거예요. 맨 처음에 보여드렸다시피. 자, 그리고 이제 A 파트. A 파트 간단해요. 잠깐 보여드릴게요. 네, 이건 어렵지 않습니다. 뭐 인트로만 잘 칠 수 있으면, 그 16분음표 킥만 잘 칠 수 있으면 어렵지 않아요. 자, B 파트 볼게요. B는 이제 후렴, 꽃들도 구름도 거기 이제 라이드로 칩니다. 보여드릴게요. 보셨죠? 눈치채셨을 수도 있는데 그 인트로 혹은 interlude, 이따 나오는 interlude 킥 패턴이랑 후렴 킥 패턴이랑 동일해요. 근데 그냥 오른손으로 치는 부위, intro는 hi-hat open, B는 라이드로 쳤다는 것만 달라요. 나머지 snare나 킥 패턴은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2절 가서 뭐 한 번 더 돌 때는 조금 뭐 손이 바뀔 수는 있는데 킥 패턴은 그대로다 생각하시고, 이 패턴만 알면 사실 꽃들도 노래의 리듬은 뭐 거의 다 하셨다고 해도 상관없겠죠. 네, 됐고, 그 다음 중간에 interlude 나오는데 여기는 사실 한마디 리듬 그리고 두 번째 마디에 fill-in인데 거기 이제 key up 되면서 fill-in이 나와요. 그래서 여기는 리듬은 그냥 앞에 아까 B 쳤던 그 앞에 리듬, 다시요. 이거 한마디 쳐주시고 뒤에 fill-in, key up 되는 fill-in 쳐주시면 되는데 이거는 이따가 이제 fill-in 다루면서 해볼게요. 자, 그리고 다시 2절 A, 2절 A 똑같다 그랬죠? 2절 B 또 아까 했던 거랑 똑같아요. 라이드로. 그 다음 8마디 interlude 나와요. 기타 솔로가 나오는데 여기 아까 말씀드렸죠? Interlude intro는 hi-hat open, B는 라이드로 쳤거든요. 그래서 킥 패턴 똑같지만 interlude니까 hi-hat open으로, B 치다가 이제 interlude로 올 때 hi-hat open으로 치시면 돼요. 그냥 잠깐 보여드릴게요.
네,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후렴 올 때 라이드로 가서 또 후렴 치시면 되고, 뭐 후렴이 한 두 번, 세 번 더 반복되니까 마지막 뭐 후렴 때는 하이햇 오픈해서 쳐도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리듬은 이렇게 돼요. 그 중간에 이제 이 뒤에 나와서 이제 B 부분 그 목소리로만 이제 부르게 될 때 드럼이 쭉 빠질 때 그 부분은 제가 이제 필인 다루면서 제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리듬 어떻게 정리가 좀 되셨나요? 생각보다 세고 느낌이 강렬해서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고, 그리고 뭔가 많이 치는 것 같아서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 이렇게 분석해보면 사실 그렇게 많거나 다양하거나 어렵지 않아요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interlude 그 B 나오는 그 킥 패턴만 연습 잘하면 이 곡은 뭐 쉽게 연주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자, 그러면 다음에 제가 필인 아이디어 넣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